와, 오늘 예쁘네. 특히 그 붉은색. 너무 예뻐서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다. 새해 기념이라고? 특별하네. 하지만 새해를 보내는 걸 이렇게 새 옷을 입는 걸로 퉁치면 안 되지. 나한테 더 좋은 생각이 있거든? 해볼래? 우리 영감님 댁에 가서 만두를 빚으면 더 새해 분위기가 나지 않겠어? 아침 대바람부터 전화해서 널 데리고 오라고 난리였어. 서툴러도 괜찮으니까 셋이서 같이 하자. 영감님은 속을 만들고 내가 만두를 빚을게. 너는 맛있게 먹기만 하면 돼. 이제 안심이지? 곧 한 가족이 될 건데 뭐가 부끄러워. 그럼 30분 후에 아래층에서 만나자.